뭐야 이게 허예? 뜬 거야 이게? 이게 베이지 이십인데.
조금 많이 발라서 그럴 수도 있고.
네. 에이투에서 에이파이브로 어떻게 움직였? 오, 야, 씨, 이 CC크림이 이게 하얗게 뜬 거야. 야, 목이랑 다른데? 저번, 저번 시간에도 있어? 아, 내가 지금 방금 했거든. 그래서 그런 거야?
어, 아직 흡수가 좀 이렇게.
어, 나 그럼 오늘 피곤한가 보다.
음,
안 받나 보다. 그치? 이렇게 하는 거 맞아, 근데?
오늘 조금 뜬 것 같아요. 화장이.
아, 뜬 거야, 이게?
네.
아, 뜬 거였구나. 네, 내 소개팅 나서 화장 뜨면 기분 되게 안 좋았었는데. <laughs> 뜬 거야, 이게?
네.
왜?
이게 좀 피곤하고 피부가 이렇게 화장을 좀 안 먹을 때가 있어요.
그래요? 근데 이렇게 하는 건 마, 맞긴 맞아?
그러면은 어,
이게 베이지 이십인데 베이지 삼십으로 바꿀까?
저번에도 똑같은 거였어요.
똑같은 거 베이지 이십인데?
어, 조금 많이 발라서 그럴 수도 있고 좀 수분크림 같은 거 안 바르고 그 위에 건조한 상태에서 발라서 그럴 수도 있어요.
네. 피부과 다녀야겠다. 응? 피부과 다시 이렇게 어? 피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착 이렇게. 그치? 어? 자, H 뭐야 이게 허예?
Move your house. Your house. Your house.